안녕하세요. 날마다 배우는 수어입니다. 수어 통역을 하시다 보면은 절벽과 폭포가 헷갈리기가 참 쉬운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절벽, 손가락을 피지 않고 바로 붙인 상태에서 밑으로 내립니다. 절벽 또는 산 꼭대기에 있는 절벽, 절벽, 폭포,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죠. 이렇게 손가락을 펴서 합니다. 또는 폭포, 폭포. 깎아지른 듯한 낭떠러지, 깎아지른 듯한 절벽. 여기다가 더 하나를 추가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깎아지른 듯한 절벽, 그런 상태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서귀포 하면은 제주도에다가 더하기 폭포입니다. 그래서 이게 서귀포입니다. 오늘은 절벽 그리고 폭포의 차이에 대한 수어를 같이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